안녕하세요. 설악티비입니다. 강원도의 다양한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하조대해수욕장 비치 페스티벌이 오는 이십구일 양양군 하조대 해수욕장에서 열립니다. 하조대 해수욕장 비치 페스티벌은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열 시 삼십 분까지 하조대 해수욕장에서 개최되며, 페스티벌 프로그램으로 오후 두 시 디제이의 신청곡 및 사연 소개 이벤트를 시작으로 전문 엠씨의 레크레이션이 진행되고 다섯 시부터 하조대 시네마가 진행됩니다. 이후 메인 이벤트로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초청 가수 축하 공연, 레크레이션 이벤트와 함께 페스티벌의 밤을 화려하게 장식하는 디제이 클럽 타임과 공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날 축제에는 하조대 해수욕장 방문객은 물론 중광정해수욕장 및 서피비치 등 인근 관광지를 찾은 많은 관광객들이 몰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군 관계자는 아름다운 하조대를 찾은 관광객들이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가길 바라는 마음에 이번 축제를 준비하게 됐다며 많은 분들이 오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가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속초시가 본격적인 피서철을 맞아 유흥업소에서 자행되고 있는 불법 성매매 근절을 위해 속초경찰서 속초성폭력상담소 장애인 성폭력상담소와 합동 단속에 나섭니다. 여름 피서철 성수기를 맞아 최근 유명 관광지를 대상으로 불법 성매매 행위 광고물 유포가 급증함에 따라 속초시는 영랑동 등대해변, 장사항 동명동 속초해수욕장 일대를 중심으로 유관기관 합동 단속을 통해 불법 성매매 행위 근절에 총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우선 속초시는 관광객이 급증하는 이번 주부터 야간 합동 점검을 실시, 불법 광고 게시물을 즉시 철거하고 유흥업소를 방문해 성매매 불법 영업 금지 안내를 대대적으로 전개하는 한편 위법행위 적발 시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불법 옥외 광고물 자동경고 발신 시스템을 도입해 운영할 계획이며 올해부터 시행되고 있는 불법 광고물 수거 보상제를 통해 시민과 함께하는 불법 광고물 원천 차단에 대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속초시 관계자는 불법 광고물 게시 및 불법 성매매 행위가 근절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단속하여 쾌적하고 안전한 관광 속초의 이미지가 훼손되지 않도록 유관기관, 시민과 협업해 나가겠다라고 전했습니다. 고성군은 거진읍 주거 밀집지역 주차 공간 확보 및 주민 편의 생활 여건 개선을 위하여 거진 칠리 이백칠십구 다시 십구 번지의 소규모 주차장 조성 공사를 추진합니다. 거진읍은 생활 밀집지역 주차 수요의 급격한 증가 및 주택수 대비 가구당 차량 보유가 많아짐에 따라 도시계획시설의 주차장 및 공유지 활용을 통한 주차시설의 지속적인 확충에도 불구하고 소규모 주차장 부지 확보 및 조성의 주차 문제 대책 마련이 필요한 지역입니다. 군은 거진 지역의 주차난 해소를 위해 이천이십일 년도에 거진사리, 거진구리의 소규모 주차장을 조성했으며 올해 거진 칠리 토지 소유자 보상 협의가 완료됨에 따라 조성 규모 이백이십육 제곱미터, 사업비 삼억 원을 들여 칠월 말 착공하여 시월 중 준공될 예정으로 공사가 완료되면 시장 주변의 주차 공간 확보로 지역 상인들의 편의는 물론 전통시장을 이용하는 방문객들이 증가할 것으로 보았습니다. 또한 고성군은 코로나십구 이후 관광객 증가와 공동주택 등의 증가로 읍면별 지역 특성에 맞는 주차환경 개선 대책 수립을 위하여 올해 유월부터 시월까지 고성군 주차장 수급 실태 조사 용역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조사 용역으로 모든 주차장의 주차시설 현황조사 및 도로에 주정차되어 있는 주차 수급 실태조사 등을 조사하여 불법 주차 심각지역, 주차 관련 안전사고 발생지역, 주택 밀집지역은 주차 관련 민원 우선지역으로 지정 검토하여 주차환경 개선 지구를 지정할 계획이며, 향후 주차장 설치 시 실태조사 자료를 바탕으로 주차장 설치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설악티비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